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광동 프릭스의 EnKoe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덱은 소환물을 이용하여 종료 단계에 상대방 캐릭터에게 회피할 수 없는 데미지를 누적시켜 상대의 플레이 패턴을 망가뜨리는 로데이아 야에미코 우인단 채무처리인 덱입니다. 소환물을 견제할 수 있는 수단이 한정되어 있는 만큼 꾸준히 강력한 성능을 보여준 조합인데요. 과연 어떤 덱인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로데이아 야에미코 우인단 채무처리인 덱은 어려움 난이도의 컨트롤 덱으로 초반에 로데이아와 야에미코의 소환수로 감전 반응을 일으켜 지속적으로 상대 캐릭터들을 압박하면서 필드 서포트 카드들을 사용하며 상대와의 격차를 점점 벌려나가 상대방을 서서히 말려 죽이는 덱입니다. 소환수를 소환하고 남는 주사위를 적절히 분배하여 상대방의 스킬을 막을지 아니면 빌드업을 이어나갈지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덱 리스트를 한번 살펴보시면 컨트롤 덱인 만큼 캐릭터의 유지력을 높여줄 수 있는 행운아의 은관이 들어가 있으며 한 턴에 한 번 필드 서포트 카드의 비용을 마이너스 이 시켜주는 포롱이 카드와 다양한 필드 서포트 카드, 주사위 변수를 제어할 수 있는 최고의 파트너와 건곤일척 카드 등 운영적인 면에 중점을 둔 구성을 한 걸 알 수 있습니다. 별하늘의 징조와 백악의 술법 카드는 제게 맡기세요 카드와 연계하여 채무처리인의 원소 폭발을 보다 능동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적절한 타이밍에 핸드 카드를 사용하여 상대방에게 큰 압박을 가할 수 있겠습니다. 이 덱의 핵심 카드라 불릴 수 있는 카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포롱이 카드입니다. 동일원소 주사위 두 개를 사용하여 한 턴에 한 번 필드 서포트 카드의 비용을 마이너스 이 시켜주는 강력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이용하여 초반에 포롱이 플러스 필드 서포트 카드가 손패에 잡혔을 경우 이를 이용하여 턴마다 필드 서포트 카드를 하나씩 공짜로 늘려가면서 상대방과의 격차를 더욱 크게 벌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행운아의 은관 성유물 카드입니다. 아무 원소 주사위 두 개를 사용하여 캐릭터에게 장비할 수 있으며 장비한 캐릭터가 원소 전투 스킬을 사용했을 경우 턴에 한 번 그 캐릭터의 체력을 플러스 이 포인트 회복합니다. 이를 이용하여 상대방의 캐릭터 킬각을 망가뜨리거나 후반에 갈 때까지 캐릭터의 체력을 온존하여 안전하게 원소 폭발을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선도장 카드입니다. 이 덱은 기본적으로 소환물로 상대방을 견제하는 역할을 하기에 상대방이 한 캐릭터의 생존력을 극대화시킬 경우 이를 뚫어내는 힘이 보다 부족합니다. 그 역할을 원소 폭발 사용 시 그 데미지를 플러스 삼 포인트 올려주는 선도장을 사용함으로써 부족한 데미지를 마저 채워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이 덱의 핵심 캐릭터 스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물의 정령 로데이아의 원소 전투 스킬, 물의 환상과 임야백태입니다. 각각 물 원소 주사위 세 개와 다섯 개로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 시 한 종류 또는 두 종류의 물의 환영을 랜덤으로 소환합니다. 물의 환영에는 총 세 종류가 있으며 각각 종료 단계에 물원소 피해를 주는 소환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를 이용하여 종료 단계에 상대방에게 피할 수 없는 물원소 피해를 입혀 데미지를 꾸준히 누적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야에미코의 원소 전투 스킬 약한의 소환 살생행입니다. 번개원소 주사위 세 개를 소모하여 살생행을 소환하는데 이 살생행은 종료 단계에 번개원소 피해를 일 포인트 입힙니다. 특이한 점으로 살생행은 사용 시 사용 가능 횟수가 삼 회 증가하고 최대 육 회까지 누적시킬 수 있는데 이 사용 가능 횟수가 사 포인트 이상일 경우 플레이어가 라운드 종료를 선언하면 즉시 상대방 출전 캐릭터에게 살생행의 사용 가능 횟수를 일 포인트 소모해 번개원소 피해 일 포인트를 입힙니다. 이를 이용하여 상대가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번개원소를 상대방 캐릭터에게 입힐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인단 화염 채무처리인의 원소 폭발, 불태워진 칼날입니다. 불원소 주사위 세 개와 원소에너지 이 포인트를 소모하여 상대방에게 불원소, 주사, 불원소 피해를 오 포인트 주는 단순한 효과를 가지고 있지만 채무처리인의 패시브 효과인 잠행 효과와 함께 쓸 경우 불원소 피해 육 포인트라는 확실한 마무리 딜링기로서 활용할 수 있는 스킬입니다. 그럼 이렇게 로데이아, 야에미코, 우인단 채무처리인 덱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요. 과연 어떻게 플레이하는 덱인지 인게임 영상 보시면서 알아보시죠. 자, 경기 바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제가 후공을 가지고 시작을 하고요. 일단 멀리건 단계에서 그 로데이아의 스킬을 사용하고 남은 원소 주사위를 남겨둘 수 있는 보니 카드와 로데이아의 스킬을 보다 확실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최고의 파트너 카드만 남기고 이제 나머지는 다시 덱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대의 덱은 로데이아, 베넷, 그리고 아야토로 이루어진 덱이고요.
절대 도망칠 수 없다.
베넷의 one-man carry, 그러니까 베, 베넷에게 장비와 성유물, 그리고 베넷의 특성 카드를 활용하여 마지막에 베넷 혼자 상대방을 다 쓸어담는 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물 원소 주사위가 하나가 모자라기 때문에 로데이아의 임야백태 스킬을 쓸 수 없는 상황이죠. 지금 단계에서 가장 이제 사용하기 힘든 카드인 저세상으로 보내줄게 카드를 원소 조정에 사용해서 로데이아의 임야백태를 사용한 후 보니 카드를 깔아서 마무리를 지어주겠습니다.
만물을 환상으로 만들겠노라.
이렇게 되면은 다음 턴에 제가 선행동권을 가지고 플레이할 수 있죠. 상대방도 이제 남은 주사위를 활용하여 리월한 카드를 깔아주고 물원소 주사위 하나를 추가해서 로데이아로 교체를 해주네요. 이 로데이아가 나중에 소환물을 소환하면서 이 물이 묻은 제 아군 캐릭터들을 베넷이 쓸어담는 그런 구조로 갈 것이기 때문에 이 로데이아를 빠르게 잡아내주거나 아니면은 베넷이 나오기 힘든 상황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소환물을 계속 늘려나가겠습니다.
본인의 효과로 두 장을 드로우하고 그리고 만능원소 주사위를 두 개를 받았기 때문에 야에미코로 교체를 해서 야에미코의 살생행을 깔아줄 생각을 합시다.
좋아. 모처럼 네가 날 초대했으니.
만물의 형태로 변하라.
주술.
상대방도 지금 남는 주사위를 베넷한테 써가지고 베넷의 빌드업을 마무리 지어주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도망칠 곳은 없다.
여기서 이제 우인단 채무처리인으로 교체를 하면서 페이몬으로 최고의 파트너 카드로 원수 도정을 통해서 상대 로데이아에게 강한 데미지 압박을 넣어줍니다.
이제 물마저.
남는 주사위 카드는 이제 천수각을 깔아주면서 마무리를 해주고요. 여기서 로데이아를 무리하게 잡아내기보다는 상대의 베넷이 이제 안심하고 나올 수 없는 환경, 즉 소환물이 잔뜩 깔려있는 환경에서 어쩔 수 없이 소환물을 맞아주는 환경을 만드는 게 좋기 때문에 저도 이제 상대방이 어느 정도 시간을 들여가지고 빌드업하는 만큼 베넷을 확실하게 잡아낼 준비를 해줘야겠죠. 상대방이 이제 드로우를 많이 받기 때문에 핸드에 베넷에게 장비할 카드와 이제 베넷의 특성 카드 등을 다 잡고 있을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물은 정해진 모양이 없는 법이지.
그래서 상대방도 로데이아를 이제 원수 전투 스킬 사용하면서 지켜주려고 했지만 지금 타이밍에 잡아주면서 주사위가 없을 때 베넷에게 강한 압박을 넣기 위하여 이제 로데이아를 잡아주고 채무처리인의
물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아. 오염은 반드시 제거한다.
원소 에너지도 다 같이 채워주면서 나중에 베넷이 나왔을 때 원소 폭발을 연달아 사용하면서 한 번에 잡아낼 수 있는 각을 만들어줍니다. 여기서는 이제 주사위가 남는 게 애매하기 때문에
만물의 형태로 변하라.
세 종류의 물의 환영을 모두 소환해주면서 로데이아의 유지력까지 높여줄 수 있는 빌드업을 선택을 했습니다. 로데이아가 물 소환수를 최대한 다 맞아주면서 물 소환수들이 골고루 퍼져서 베넷에게 다 쓸려나가는 일을 최소화해줍시다. 또 다음 턴 시작하자마자 이제 소환물 빈 두 곳에 임야백태를 사용하여 나머지 소환물들도 다 채워줄 수 있겠죠. 최대한 물 원소 주사위를 노리고 다른 카드들을 돌려줍니다. 이렇게 되면은 물 원소 주사위는 그렇게 많이 모으진 못했지만 천수각 효과는 발동이 되었죠. 상대방이 이제 과거의 정원 카드를 사용해서 일 코스트로 베넷의 장비를 모두 다 완성을 시켜줬네요.
여기서 지금 가장 쓸모없는 카드 두 개인 백악의 술법과 별하늘의 징조 카드를 갈아주면서 이제 로데이아의 임야백태 스킬을 써줍니다.
물은 정해진 모양이 없는 법이지.
상대방이 페이몬 카드를 깔아뒀기 때문에 다음 턴 주사위를 맞추기 위해서 저도 이제 천수각 두 개로 맞대응을 합니다.
좋아. 모처럼 네가 날 초대했으니.
그리고 로데이아는 확실하게 살아가지고 베넷이 나왔을 때 원소 폭발을 사용할 수 있도록 미리 본드 감자전을 사용해서 체력을 최대한 채워두는 모습이죠. 이 소환물이 전부 발동하게 되면은 아야토가 자동으로 죽기 때문에 상대방은 베넷이 더 이상 뒤로 빠질 수 없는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베넷은 더 이상 뒤로 빠질 수 없지만 제 이미 출전 캐릭터들 그리고 대기 캐릭터에 있는 캐릭터들은 모두 원소 폭발을 사용할 수 있도록 원소 에너지를 쌓아두었죠.
영원한 것은 없다.
상대방이 이미 그 천암의 투구를 장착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노름꾼의 주사, 노름꾼의 귀걸이를 사용하여 한 턴에 여러 번 스킬을 쓸 수 있는 상황은 최대한 배제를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제 물 원소 공명을 달성한 상대방이기 때문에 이제 물 원소 공명 카드, 출전 캐릭터의 캐릭터 에이치피를 플러스 이 포인트 회복시켜주는 카드는 항상 생각하고 있어야 합니다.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역시 베넷의 특성 카드를 사용해서 이제 상대방 베넷의 체력과 상관없이 항상 이제 데미지 증가 효과를 받을 수 있게 되었고요.
형상을 남기리.
저는 이제 로데이아의 원소 폭발 데미지를 최대화하기 위해서 약한 이 야에 미코의 소환물을 미리 깔아두고 야에 미코를 내려 이제 보내줍니다.
처참한 결과야.
여기서 상대방이 물원소 주사위를 사용해가지고 로데이아를 때릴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하기 때문에 미리 연꽃파이를 먹어두면서 로데이아가 다음 턴에 확실하게 원소 폭발을 쓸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물은 정해진 모양이 없는 법이지.
상대방은 이제 베넷의 원소 폭발 특성으로 인해서 에이치피가 육 포인트 이하일 경우 스킬을 사용하면은 체력을 플러스 이 포인트씩 계속 회복하기 때문에 한 방에 잡아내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이제 로데이아의 원소 폭발 최대 데미지, 포인트 데미지와 그 다음에 이제 로데이아가 사망하였을 경우 우인단 채무처리인의 원소 폭발을 사용하여 증발 데미지와 함께 강력한 데미지를 줄 수 있겠죠. 역시 물원소 공명 카드로 베넷을 치유하고 연꽃파이까지 사용해서 최대한 데미지를 막아주려는 모습.
모두 비켜! 이젠 물마저
선도장이 핸드에 있었다면은 확실하게 더 많은 데미지를 넣을 수 있겠, 있었겠지만 선도장이 없기 때문에 아쉬운 대로 이제 가장 최대 데미지 로데이아 원소 폭발을 사용해주고요.
거세게 몰아쳐라.
마무리로 이제 소환물들이 데미지를 넣어서 베넷이 처치되는 그림을 그려봅니다.
이젠 물마저. 정토는 도대체 어디에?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여기서도 채무처리인이 살아있어야지 이 소환물이 발동이 되면서 확실하게 마무리될 수 있기 때문에 채무처리인의 체력을 온존시켜 줄 수 있는 연코파이를 사용해주고요. 상대가 페보니우스 성당 두 개까지 깔면서 최대한 베넷을 지켜보려고 하지만 저에겐 아직 주사위 세 개가 남아있기 때문에 원소 조정을 사용해서 베넷에게 불원소를 붙이면서 원소 반응과 함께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 상대방이 이걸 알아채고 항복을 하네요. 이상으로 로데이아 야에미코 우인단 채무처리관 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